오늘은 여름으로 맛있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무생채 준비했습니다. 재료는 무 1개 1kg 정도 되고요. 대파 1대 준비했습니다. 무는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벗겨 준비했어요. 두껍지 않게 얇게 채 썰어주세요. 0.23cm 정도로 썰어주세요. 무를 먼저 절일 거예요. 무에 소금 1큰술과 설탕 1큰술을 넣어서 섞어주세요. 여름무는 절일 때 설탕을 꼭 넣어서 절여야 매운맛과 쓴맛이 없어집니다. 무 절이는 동안에 대파 송송 썰어주세요. 15분이 지났어요. 중간에 한번 잘 절여지도록 뒤집어주세요. 무를 절인 지 30분이 지났어요. 물이 많이 생겼네요. 무의 물기를 꼭 짜주세요. 무에 고춧가루 3큰술이에요. 고춧가루 먼저 넣고 색깔이 잘 입혀지도록 골고루 버무려주세요. 마늘 1큰술 넣고 새우젓 1큰술, 생강청 1 작은술, 매실청 1큰술을 넣고 양념이 잘 배도록 섞어주세요. 잘라놓은 대파 넣고 통깨 넣고 마무리해주세요. 여름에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무생채 만들어 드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